현대 쏘나타 별표 별표에 대한 약 1300단어 분량의 유튜브 영상 스크립트입니다. 차량의 디자인, 파워트레인, 실내 구성, 첨단 기술, 경쟁 모델과의 비교 등 주요 특징을 설명하며 유튜브 영상에 적합한 내레이션 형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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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26년형 현대 쏘나타가 드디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국내 중형 세단 시장에서 오랜 기간 동안 사랑을 받아온 쏘나타는 매번 진화를 거듭해왔지만 이번 2026년형은 그 중에서도 가장 미래적인 변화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디자인부터 기술, 성능까지 모든 부분에서 현대차의 최신 기술력이 녹아든 이번 신형 쏘나타는 단순한 페이스리프트가 아니라 거의 풀 체인지에 가까운 수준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6 쏘나타는 sensuous sportiness를 바탕으로 미래지향적이고 감각적인 외형을 보여줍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전면부의 LED 라이트 시그니처입니다. 전폭을 가로지르는 수평형 라이트바는 이전보다 더 얇고 세련된 형태로 자리 잡았고, 하단의 메인 헤드램프는 그릴 양옆으로 감춰진 듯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구조는 차량 전면을 한층 더 낮고 넓어 보이게 하며 마치 전기차를 연상케 하는 미래적인 인상을 줍니다. 그릴은 parametric dynamic 디자인이 적용되어 입체감과 고급감을 동시에 갖췄습니다. 범퍼 하단에는 에어 인테이크 디자인이 공격적으로 구성되어 스포티한 감성을 더하고 있습니다. 측면 디자인은 날렵하고 유려한 쿠페 스타일을 강조합니다. Floating roof line과 함께 flush 타입 도어 핸들, 크롬 윈도우 라인, 그리고 새롭게 디자인된 휠이 조화를 이루며 역동적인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기존 쏘나타가 다소 보수적이라는 인식이 있었다면 이번 신형은 분명 젊고 감각적인 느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후면부에서는 현대차의 디자인 언어가 그대로 이어집니다. 테일램프는 전면과 동일하게 수평형 LED로 구성되며 중앙에는 H자 형태의 독특한 시그니처를 형성합니다. 야간에는 멀리서 봐도 이 차가 쏘나타임을 단번에 인식할 수 있을 정도의 존재감을 자랑하죠. 트렁크 라인도 매끄럽게 다듬어졌으며 하단의 디퓨저와 블랙 포인트 장식이 차량 전체의 스포티한 무드를 더해줍니다. 실내 공간으로 들어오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완전히 새롭게 구성된 대시보드와 디지털 클러스터입니다. 운전석과 중앙 디스플레이는 곡선형 파노라믹 디스플레이로 연결되어 있으며 각각 12.3인치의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화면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디자인뿐 아니라 UI도 개선되어 직관적인 사용이 가능하며 반응 속도도 한층 더 향상되었습니다. 센터 콘솔에는 현대차의 최신 인포테인먼트 조작 패널이 적용되어 있으며 터치 방식의 공조 조절 시스템이 추가되어 물리 버튼의 수는